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축복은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다른 세상 사람들에 비하여 더 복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과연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경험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질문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한자로 번역을 하면 천국, 천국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천국은 죽으면 가는 곳이 천국이다. 그것도 맞죠. 그것도 맞는데, 그러나 이제 우리가 죽기 전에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을 누리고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를 만날 때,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올 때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성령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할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내주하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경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의의 길로, 진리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예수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의의 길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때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12장은 여러 가지 제목을 붙이는 게 가능하겠지만은 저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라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교회에 출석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하지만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없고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리면 어떤 면에서는 좀 불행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도록 우리를 초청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먼저는 이제 안식일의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갔을 때 제자들이 배가 너무 고팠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밀이삭을 손에 비벼가지고 그 이삭을 먹었더니 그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트집을 잡습니다. 어찌하여 예수의 제자들은 안식일도 지키지 않느냐? 안식일에 그 밀이삭을 까먹으면, 비벼 먹으면 안 되는데 안식일에 밀밭에 그 이삭을 비벼 먹은 것은 추수하는 일과 같다. 노동을 했다. 어찌하여 그런 일을 했느냐? 이렇게 따지고 시비를 겁니다. 이렇게 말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그것에 관하여 해석을 하십니다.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 제자들이 죄를 짓고 제자들이 잘못한 게 아니다. 다윗이 놉에서 아히멜렉 제사장을 찾아가 배가 너무 고파서 그 성전에 진설하였던 그 떡. 그래서 성전에는 늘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떡이 두 줄로 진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쪽에 6개, 한쪽에 또 6개, 두 줄로 이렇게 하여 늘 하나님 앞에 진설하는 떡이 있었는데 그 떡을 이제 거룩한 떡이죠. 거룩한 떡을 다윗이 먹게 되었는데 그렇다고 해가요 성경에서 다윗의 그 행위를 정죄하고 있느냐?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다윗이 그렇게 한 것은 큰 허물이 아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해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장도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않아야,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랬지만은, 그러나 제사장은 성전에서 여러 가지 분향을 하기도 하고 떡 상을 차리기도 하고, 성막에서 양이나 소의 그 소를 잡아서 피를 하나님께 드리기도 하고 분주하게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지 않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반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인자는, 예수님 자신은 안식일의 주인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은 출애굽기 20장에도 나오고 신명기 5장에도 나오고 10계명 중에 제4계명이 안식일에 관한 계명입니다. 이 안식일은 그날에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안식해야 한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하면 물론이요, 그들의 자녀도 안식하고 남정과 여정도 안식하고 또 가축조차도 안식을 하게 되어지는 그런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 왜 안식일을 지켜라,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 이 날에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안식일 엿새 동안은 열심히 세상 일을 하다가 일곱째 날에 안식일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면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안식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그런 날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그와 같은 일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엿새 동안 열심히 살다가 주일날, 주일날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엿새 동안에 읽지 못했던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내가 소홀히 되었던 나의 삶을 돌아보는 날이 바로 주일이요 안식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에, 이 주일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시고 안식일에 손 마른 자가 있는 것을 보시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답을 하십니다. 안식일에 양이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막 죽어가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양을 웅덩이에서 구출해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대해서 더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십니다. 안식일에는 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아무 노동도 안 하는 그것도 안식일을 잘 지키는 거지만은 더 나아가서 그것보다 더 귀하고 잘하는 것은 안식일에 선한 일을, 선행을 베풀고 또 하나님을 기쁘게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이것이 바로 안식일의 참된 개념이라. 이렇게 예수님은 구약의 안식일에 대해서 새롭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식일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 안에 거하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에 거하며 온종일 하나님 안에 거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 되어집니다. 그 안식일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참된 안식을 우리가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보니 귀신이 들어갔습니다. 귀신이 들어가니까 앞도 못 보고 맹인이요, 말도 못하고, 정말로 불행한 사람이죠. 앞을 못 봐도 대단히 불행한데 말도 못하고, 얼마나 세상에 제일 불쌍한 불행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오늘 귀신 들려 맹인되고 벙어리 된 이 사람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즉각적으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귀신을 떠나가게 하고 그 영혼이 눈을 뜨게 되어지고 그 영혼이 말을 하게 되어지고 이런 이제 놀라운 축복이 그의 삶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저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행하였다. 바알세불이라는 이 이름의 의미는 땅의 주인인 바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신을 섬겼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긴 우상 중에 대표적인 우상이 바알입니다. 바알을, 귀신의 왕 바알을 힘입어서 예수가 귀신을 몰아냈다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사단이 그의 귀신들과 그의 나라 한 가족들을 쫓아낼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것은 말도 안 된다 이러면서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성령께서 그 사람의 삶 속에 들어가니 그 사람에 있는 귀신이 쫓겨나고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성령이 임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사람에게 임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그의 삶 속에 성령이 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내 마음 속에 들어올 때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살아가면서 내 안에 계신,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마음을 기쁘게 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쫓아 살아갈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이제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요구를 했습니다. 예수여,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셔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이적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요나가 밤낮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인자도 예수님 자신도 땅속에 3일 동안 있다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 표적밖에 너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길이 있는데, 그 문이 있는데, 그것이 뭔가 하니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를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게 되어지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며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세상에 많은 기적, 이적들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적, 십자가의 표적보다 더 놀라운 표적이 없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기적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로 만족하고 십자가로 충분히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십자가 이외에 뭐 다른 하나님의 기적과 권능과 표적들을 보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제 올바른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진실로 진실로 바람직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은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난 이 사건만으로 인하여 늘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십자가를 통하여 늘 공급받는 그런 사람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 십자가의 표적이 하나님이 주신 표적이요 놀라운 표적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뭐 십자가가 별 거냐 이러면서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완악함, 죄 가운데 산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심판의 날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너희를 정죄하리라. 요나가 전도했을 때 니느웨 사람들은 모두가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왔지 않느냐. 너희는 왜 회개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남방 여왕 시바 여왕이 솔로몬의 그 지혜로운 말씀을 들으려고 예루살렘으로 나왔는데 그 솔로몬의 여왕 시바가 심판의 날에 너희를 정죄하리라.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듣고 회개하지 않는 것을 책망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밝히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깨닫지 않고 여전히 믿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예수를 대적하는 이런 세력들은 도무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경험할 수 있나요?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바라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생명이 나의 삶 속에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순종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많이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많이 순종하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많이 누리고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 사람들에게 무리에게 둘러싸서 쌓여서 말씀을 전하고 있었을 때에 예수님이요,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동생들이 왔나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누가 내 모친이며 나의 동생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나의 모친이요 나의 동생이니라, 이렇게 나의 가족이니라, 하나님의 가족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육신의 혈통과 가족적인 그것을 뛰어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를 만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혈통을 뛰어넘어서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 바리새인들, 이 바리새인들은 정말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그 뒤쪽에 보면 예수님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이러면서 일곱 번이나 일곱 번이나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오늘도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이 바리새인들은 심판받아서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로 마음 아프다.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교훈으로 그들에게 나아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지만은 그들의 마음문은 닫혀서 하나님 나라를 깨닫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예수를 몰아내고 추방하고 예수를 멀리하는 이런 이제 악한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예, 안식일에 손 마른 자 예수님 적시로 고쳤더니 바리새인들이 이를 갈며, 그래서 죽이려고 하고, 그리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예수가 저렇게 하였다. 그래서 예수를 훼방하고 예수의 놀라운 이적을 하나님에게로 돌리지 않고 그래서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지었다고 선언하십니다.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결단코 사함을 받지 못하리라. 영원토록 사함을 받지 못하는 그 죄악은 성령을 훼방하는 죄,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방해하는 그 성령 훼방죄는 영원토록 사함을 얻지 못하리라. 예, 그래서 예수님이 기적을 손 마른 자의 그 손을, 한쪽 손을 낫게 하였고 회복하였더니, 그러면 예수님의 권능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권능을 노래하고 이렇게 있는데, 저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저렇게 하였다 이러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왜곡하는 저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가운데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예, 이 안식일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모세의 십계명에서 나왔잖아요. 모세의 십계명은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천사의 손을 통하여 모세에게 전달한 것이 십계명이요 율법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안식일의 율법의 안식일 계명의 주인이 되고 새롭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능력을 가진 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은 내가 성전보다 더 크다. 성전의 율법인데 제사장의 율법 그런 것을 뛰어넘는 예수님, 그리고 나는 구약의 요나 선지자보다 더 큰 사람이고 나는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우러러보고 존경하는 솔로몬 왕보다 더 크다. 그렇게 예수님은 자신의 크고 놀랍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사람들에게 외쳤지만 바리새인들은 회개하지 않고 멸시하고 예수님의 말을 외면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또 다른 표적과 기적을 요구하기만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살아가는, 회개하지 않는 이들의 모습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까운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과연 나는 예수님의 교훈에, 예수님의 말씀에 잘 반응하며 순종하며 또 아멘 아멘으로 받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흘러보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반대하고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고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반응을 잘 보일 때 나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내 마음의 태도 잘 가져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날마다 예수를 경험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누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